사도신경하심으로 이월 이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힘이요 기쁨이라는 것이라고 인정하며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며 주님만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의지할 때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힘을 주셔서 거룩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칠십구 장입니다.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내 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누구나 인생을 살아갈 때에 대단히 중요하고 반드시 점검해야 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은 내가 누구이며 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물음입니다. 누구든지 이 질문에 반드시 대답을 해야 되고 점검을 해야 하지요. 이 질문은 가치관을 세우고 또한 세계관의 점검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정한 가치를 따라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자신이 선택한 의미와 본질을 따라 삶을 결정하지요. 내가 누구이며 왜 살아야 하는지 이 질문에 혹시 답을 찾으셨습니까? 아니면 찾고 있는 중이십니까? 혹은 포기하셨습니까? 이 질문을 결정하는 중요한 핵심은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시작점을 이해하고 믿는가에 대한 답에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혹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 중 인류가 우연히 시작되었고 존재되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소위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핵심적인 이야기가 우연이지요. 우연히 시작되었고 우연히 끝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라면 무엇을 계획하고 지키며 만들어내는 것이 어찌나 허무하겠습니까? 우연히 시작되었고 우연히 끝, 끝이 나는데 인간의 의미와 가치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살아가야 할 진정한 목적을 어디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인류의 시작점을 알아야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누군가로부터 영향받았는지, 인간의 핵심적인 가치와 의미가 무엇인지를 시작점부터 찾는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가치 있고 보배로우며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갈 이유를 찾는 것이 참된 인간다움의 유일한 길이고 그 해답은 기독교만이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부모가 누구인지 모르면서 자라가는 아이는 자기 정체성을 찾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아이는 반드시 부모로부터 자신이 누구인지 그 가치와 인격을 배우며 성장하게 됩니다. 반드시, 반드시 말이지요. 물론 예외적인 사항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부모가 아닌 후견자를 통해 그런 과정을 받게 되지요. 중요한 것은 인간은 홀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홀로 살지 못합니다. 인간다움의 멋을 혼자 습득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홀로 인간의 의미를 찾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류의 시작은 누군가에 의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단 말인 것입니다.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감정을 표출하고 나누며 공유하도록 지음을 받았음이 분명합니다. 만약 우연히 만들어진 인류였다면 첫 인류는 누군가에서 그 관계와 인간다움의 참 의미를 찾을 수 있겠습니까? 우연히 현선된 결과라고요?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인간 존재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선언합니다. 인류의 시작점을 분명히 제시하지요. 인간의 존재 의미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밝힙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그 누구도 대답하지 못한 질문에 성경은 세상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공포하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우연히 만들어진 세상이 아니라 확실하고 분명한 이유와 목적으로 창조된 우주 만물입니다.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고 의심하거나 믿지 못하든 상관없이 확실하고 분명한 것은 위대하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의 의심이나 불신으로도 부정될 수 없는 진리이며 온 세상이 전해야 할 진실입니다. 모든 사람의 시작점, 그 창조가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시작되었으며 그 창조 안에 존재하는 관계로부터 자라갈 수밖에 없는 인류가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와 동시에 인생 존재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셨고 가치 있는 삶, 복된 삶으로 초청하셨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인생의 시작점입니다. 온 우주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기에 인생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인류가 하나님으로 인해 창조되었다는 것을 믿는 것이 참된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따라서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부터 존재의 의미를 찾게 되지요. 하나님을 믿어야만 정확한 삶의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사는 인생의 의미가 명확해지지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분명해집니다. 어떻게 행동하고 삶을 살아야 할지 깊어집니다. 시작점인 창조에서부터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해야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중요한 것은 단순하게 하나님의 전지전능한 힘이나 창조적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이 인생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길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에 따라 길을 걸어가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죄된 인생을 고치시고 바꾸시고 만나주시고 길을 안내해 주시며 새롭게 해주신 인생의 주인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결정으로 인생이 살아 숨쉬며 하나님의 결정으로 인생에 살아 숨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인생답게 되는 모든 이유는 원인이 하나님에게 있다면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인생을 이끌어가는 지식인 것입니다.
그 지식의 첫 관문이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당연히 인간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간 존재 원인이 하나님에게 있다면 인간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존재를 지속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일일 것입니다. 인간의 가장 중요한 일이 하나님을 믿는 일인 것입니다. 창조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발악 중에 있지요. 하나님의 존재를 거짓으로 일삼고 창조의 신비를 깎아내립니다. 그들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고 그 인생의 주인 누구인지를 모른 채 스스로 참된 인간다움에서 점점 멀어져 갑니다. 아니, 스스로 포기하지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인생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모르는 자입니다. 시작점을 모르는 자는 끝도 모르는 인생입니다. 창조를 모르는 자는 소망을 포기한 사람들이지요. 정처 없이 살아가는 허무한 인생입니다. 그 끝은 어둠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만큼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인생을 살아가는 원동력입니다. 무너지지 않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결정된 삶은 지치지 않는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크기만큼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시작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주인이시라는 사실이 얼마나 복된 소식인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 가실지를 기대하는 지식이 바로 창조를 믿는 믿음에서 싹트는 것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음을 믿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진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살아가는 목적과 의미를 부여하는 것부터 시작하여 그 목적대로 걸어갈 수 있도록 창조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창조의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보배롭고 존귀하게 구원의 완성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모신 인생은 창조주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정하신 길을 넉넉히 걸어가도록 인도받습니다. 모든 존재의 시작과 원인이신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떠받들고 있다는 믿음의 크기만큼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모든 복돈, 복된 선대가 다 되시어 참된 가치와 생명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이 시간 분명하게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호흡과 생명 모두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주여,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란 사실을 굳세게 믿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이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시작점을 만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시작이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그 뜻과 목적을 따라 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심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멈출 수 없는 믿음의 길, 낭망할 수 없고 포기할 수 없는 그 창조의 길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조주이시며 그 창조주 능력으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지식만큼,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만큼 우리가 하나님 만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시작점이 하나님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있사오니 우리의 모든 인생 과정 속에서 우리의 삶을 만나주시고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창조주 하나님께서 선하고 복된 길로 늘 보배롭고 참된 인간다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복주시고 열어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용기를 내어 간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을 붙잡고 나갈 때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헛된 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진리 위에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오늘이란 시간을 최고의 주님에게 최선을 다해 섬길 수 있도록 믿음을 주옵시고 우리의 순종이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는 삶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의 자리로 나오셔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가 품고 있는 환우분들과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 특별히 청년부 단기 선교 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과정, 선교 과정 기간 동안 안전하게 은혜 가운데 준비한 모든 것들이 잘 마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목장 예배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에 자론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여호와의 말씀을 붙잡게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를 굳세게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는 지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 병중에 고통과 아픔을 겪고 있는 많은 우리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오 주여, 찾아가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확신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치유하신다는 확신, 함께 하신다는 확신, 위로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극복하게 해주시고 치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나라 민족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회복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고쳐주시고 이끌어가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역곡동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뜻에 따라 열심히 전하고 전파하며 가르치며 영혼을 사랑하며 영혼을 이끌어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청년부 단기 선교 모든 기간 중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옵소서. 두 손으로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안전하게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맛보는 단기 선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목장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목장 예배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풍성하게 나눌 수 있고 공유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우리 인도자분들에게도 성령 충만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믿습니다.